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십구 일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이천십구에서 이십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일 차전 토트넘과 라이프치히의 경기가 열렸습니다. 토트넘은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홈에서 영 대 일로 패배하며 아쉬움을 남겼네요. 토트넘은 최근 손흥민이 오른팔 부상으로 빠지면서 전력에 큰 손실을 입었죠. 팀 내 또 다른 에이스 해리케인 또한 장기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여러모로 악재가 겹친 상황이네요. 토트넘을 이끄는 조세 무리뉴 감독은 루카스 모우라를 최전방에 세우고 이선에는 스티븐 베르바인, 델레 알리, 지오반니 로셀소를 내세우며 공격 라인을 이끌었습니다. 부상으로 빠진 손흥민 대신 로셀소가 선발로 나섰네요. 경기 시작과 함께 양팀은 서로의 진영을 오가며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을 펼쳤죠. 가장 먼저 골에 근접한 장면을 만든 것은 토트넘이었습니다. 전반 칠 분 베르바인이 왼쪽 페널티 박스 부근에서 강력한 슈팅을 날렸지만 아쉽게 골키퍼에 가로막혔네요. 라이프치히는 점유율을 높이며 후방에서부터 천천히 빌드업해 나갔죠. 하지만 토트넘의 촘촘한 수비에 백패스만 반복하며 좀처럼 공격 기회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이에 토트넘은 빠른 역습으로 상대의 뒷공간을 노렸죠. 전반 삼십일 분 왼쪽 측면에서 로셀소의 빠른 드리블 돌파 후 베르바인에 걸쳐 페르난데스가 날렵한 슈팅을 날렸지만 아쉽게 골망을 벗어났습니다. 공격 전개는 좋았지만 결정력이 아쉬웠습니다. 전반전 사십오 분 동안 토트넘의 공격은 날카롭지 못했고 불과 두 개의 슈팅을 날린 데 그쳤습니다. 후반전도 전반전과 비슷한 양상으로 시작됐죠. 양팀이 영 대 영으로 맞선 후반 삼 분 알리가 좋은 기회를 맞이했으나 득점까지 연결하는 데에는 실패했네요. 하지만 후반 십이 분 라이프치히가 페널티킥을 얻어내면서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토트넘의 데이비스가 상대 선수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파울을 범했으며 그대로 페널티킥이 선언됐고 라이프치히는 베르너가 키커로 나서며 페널티킥으로 깔끔하게 한 골차 리드를 가져갔습니다. 후반 이십칠 분 반격에 나선 토트넘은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 로셀소가 골문 왼쪽 아래를 향해 환상적인 프리킥을 날렸지만 굴리시 골키퍼의 선방에 가로막혔죠. 라이프치히는 선수 교체를 통해 수비를 보강하며 지키기에 나섰으며 토트넘은 만회골을 만들기 위해 점유율을 높이고 더욱 적극적인 공격을 이어갔지만 좀처럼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했네요. 그렇게 라이프치히가 한 골 앞선 채로 추가 득점 없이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라이프치히는 토트넘을 상대로 원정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팔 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했죠. 홈에서 펼쳐지는 십육 강 일 경기였지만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은 정말 답답했네요. 양팀은 오는 삼월 십일일 장소를 라이프치히로 옮겨 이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손흥민 선수가 없는 무기력한 토트넘, 이대로 괜찮을까요? 손흥민 선수의 빠른 부상 회복을 바라면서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